칭구야, 니 오늘 뭐하노? 오늘 막 6.25 전쟁 발발했던 날 아이가. 내는 샵 1023 피란수도 이야기길 갈라꼬. 니도 내랑 같이 갈래? 오, 마인드 살아있네. 좋지? 같이 가자.
2021 피란수도 부산 평화의 길 비대면 걷기 대회는 2021년 6월 24일부터 26일까지 총 3일간 진행되며 평화의 길, 통일의 길, 화합의 길, 번영의 길 총 4가지 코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사전 접수 시 1개 이상의 코스를 선택한 후 행사 기간 내에 걷기 완주 인증을 해주시면 걷기 완주 완료! 6월 1일부터 15일까지 사전 접수를 받고 있으니 잊지 말고 꼭 신청 바랍니다. 평화통일운동은 피란수도 부산에서!